안녕하세요, 홀릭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렵게 어렵게 저희 20년 단골분을 모셨는데요. 몇 번을 이렇게 좀 모시려고 모시려고 했었는데 정말 정말 힘들게 좀 오케이를 해주셨어요. 그 20년 동안의 스토리와 어떨 때 이런 안경을 쓰는가와 그리고 내가 이걸 쓸 때 어떻게 코디하는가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모델 필에 <laughs> 모델 필 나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그 교과서적인 이제 그런 샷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2005년도부터 거의 20년 가까이 홀릭스를 애용하고 있는 오래된 고객이자 40대 직장인인 정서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근데 이게 스토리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이 갖고 오셨는데 요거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건가요?
<laughs> 네. 네, 맞아요.
어떻게?
그때는 사실 제가 2001년도에 라식 수술을 했기 때문에 시력이 좋아서 안경은 아니고 선글라스를 구매를 했는데요. 이게 제가 홀릭스 처음 와서 산,
이야, 그때 당시에도 이렇게 막 올리브에 화이트에 막 이런 걸 하셨네.
네, 사실 지금 봐도
이거 지금 유행하는 스타일인데 이거? 오, 좋습니다.
괜찮은가요? <laughs> 그 당시에도 사실 약간 너무 다 까만 선글라스가 아니고 살짝 엣지 있으면서 좀 깨끗해 보이는 하얀색 테가 좀 좋아서 샀고요. 렌즈 색깔도 까만색이 아니라 약간 핑크빛이 도는 그런 조합이고, 또 테도 당시 드물게 이렇게 올리브 그린 색이 있어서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홀릭스에서 샀던 나름 추억이 있는 선글라스입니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다 이게 20대 때 막 요럴 때?
<laughs> 네네네.
이야, 그루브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지금도 좀 있긴 있어요. 그래갖고 이게 안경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찾는 마니아적인 그런 브랜드예요.
그리고 이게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두세 번째쯤 홀릭스에서 구매한 뿔테인데요. 이게 2000년대 후반쯤에 이런 식의 까만 뿔테가 굉장히 유행이었어요. 그래서 사실 제 주변에 남자분들도 이런 뿔테를 많이 꼈는데,
그렇죠. 뿔테 쓴다 하면 이런 스타일 하나씩은 다 갖고 있었죠.
네네네. 근데 여기에는 또 이렇게 화이트 라인이 쭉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 어두워 보이지도 않고 여자들이 써도 좀 부드러워 보이는,
하나하나 쉽게 가지 않으셨네.
뭘 굉장히 분석적으로 생각해서 사는 건 아닌데 그냥 직관적으로 봤을 때 좀 예쁘면서 썼을 때 좀 반전 매력보다는 좀 원래 가지고 있는 이미지에 뭔가 이렇게 좀 더 플러스 되는 그런 느낌을 좀 선호했던 것 같아요. 지금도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얘도 거의 20년 가까이 된 안경테여서.
그러니까 유행에 상관없이 딱 얼굴을 딱 포인트 잡아내는 걸 잘 찾으셨네.
네.
여기 저스틴 데이비드 런던이라고 하는 그 브랜드 같습니다.
네.
이것도 한 시대를 풍미했던 테 중에 하나죠.
네, 맞습니다.
오케이.
그다음에 그쵸.
그렇지. 나와야죠. 네. 커틀러 앤 그로스.
커틀러 앤 그로스.
얘는 소위 똘똘이 안경? 렌즈도 좀 크고요. 지금 껴도
같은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다 골라서 사셨어.
네. 이제 이런 것만 끼다가 아, 이제 좀 금속테도 좀 껴보고 싶다. 그런 니즈가 있을 때.
또 다른 나를 만들고 싶어 막 이럴 때.
<laughs> 네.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제가, 이때도 물론 시력이 좋았지만 뭔가 보안경 개념으로 금속테를 좀 끼고 싶어서 골랐던 테로 기억을 하고요. 사실 이 뒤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위스 브랜드인데
마르크스 마렌펠트.
그거를 꽤 잘 쓰다가 잃어버렸죠.
그럼 구하지도 못하는 건데 그거 엄청 비싸.
<laughs> 그게 그 당시에는 그렇게 비싼 안경테가 많이 팔지 않았거든요.
그렇죠.
거의 홀릭스 말고는 몇 군데 없었던 것 같은데 그때 거의 100만 원 넘게 거금을 주고 샀는데, 예, 맞아요.
그렇죠. 없었어요. 예. 그때 100만 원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죠.
근데 잃어버려가지고.
반지, 금 막 이런 거 하시는 장인이 만드시는 거라서 디테일이 어마어마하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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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맞아요. 이 코받침 하나까지도. 네, 네, 맞아요.
동그래갖고 똥 이렇게 딱 만들고.
예, 그게 잃어버려서 너무 아쉽고요. 다음에 산 게 이제 이때부터는 안경 수입하는 브랜드도 되게 많아지고, 예, 좀 선택의 폭이 많아졌던 것 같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하우스 브랜드가 이제 쫙 늘어나는 시즌에 이제,
네, 맞아요. 그래서 이때 안나 발렌틴이랑 테오 같이 샀는데, 테오는 이제 저희 엄마 드렸고, 네네네.
어머니가 테오를
<laughs> 얘도 사실 얘랑 조금, 예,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, 확실히 이제 얘보다 렌즈 사이즈도 작고, 단순히 그냥 타원형이 아니라 여기 이렇게 좀,
여기랑 조금 이제 흡사하네요. 이게 영국과 프랑스의 차이예요.
아, 영국이라고 하니까 더 이해가 잘 되네요.
얘는 클래식한 거고 얘는 거기에다가 약간 좀 캐주얼이 가미가 되는 거죠.
네, 조금 이렇게 옆에 엣지를 좀 주고, 그 다음에 이게 자세히 보면 여기 프레임이 좀 브라운이잖아요.
네네네.
약간 와인빛 도는 브라운이고, 지금 껴도 사실 산뜻해요.
산뜻해요, 이거는.
그래서 이게 원래 보안경처럼 했기 때문에 시력이 없었다가 이젠 진짜 눈이 나빠져서 <laughs> 근데 이제는 도수를 아주 세게 넣은 안경테로 잘 쓰고 있습니다.
<laughs> 자크도 많이 있네, 자크도?
네, 사실 자크마리마지도 지금은 공식 수입하는 데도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홀릭스에서 거의 처음.
맞아요. 맨 처음에 초창기 때 했었죠.
네, 네.
예.
그래서 이게 초창기 때 여기서 처음 보고 아, 이런 브랜드도 있구나. 너무 쿨하다.
오, 셰리던이네.
네.
초창기 때 이게 제피린하고 셰리던 이렇게 두 개가 쌍벽을 이루던 건데 지금은 요게 조금 더 귀해요.
네.
잘 안 나와.
네, 요즘에는 그 자크마리마지 쉐입이 이런 뿔테가 약간 살짝 억울한 눈처럼 내려오잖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게 그 안경테 자체는 사실 너무 예쁜데 그 억울한 눈이 한국 사람들 얼굴형에 어울리기 쉽지 않거든요.
잘 안 맞죠. 네.
근데 얘는 훨씬 더 클래식하고 좀 더 무난한 것 같아요. 예.
사이즈나 이제 잘 맞추시네. <laughs> 이제 선수 되셔갖고, 이제 뭐.
워낙 오래. <laughs> 그래서 얘는 그냥 브라운도 아니고 살짝 밝은 기가 조금씩 돌아요, 중간중간에. 그래서 훨씬 더 얼굴이 깨끗해 보이고 더 좀 환해 보이는 게 있어요.
대비가 돼갖고.
네네네.
조금씩 틀린데 그래도 얼굴을 다 잘 받쳐주네요. 고르신 게.
<laughs> 그래서 얘 성공으로 자신감을 얻어서 그러면 자크마리마즈에서 금속테도 해볼까?
그 다음 자크를 가리라.
해서 발견한 게 이제 정말 다 골드인데 얘는 꼈을 때 사람들이 안경이 너무 예쁘다.
D.
안경이 잘 어울린다가 아니라 안경이 너무 예쁘다. 이런 느낌.
있어 보이네.
<laughs> 부유한 느낌.
<laughs> 예.
<laughs> 원래 골드가 잘못 끼면 또 얼굴이 되게 노래 보일 수 있거든요, 여자들이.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좀 환하게 보이는?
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네.
네. 사실 얘도 잘 안 이제 없지 않아요?
자크는 다 없어요.
네.
다. 한 장, 두 장씩밖에 안 들어오는 거라서.
근데 얘는 나중에 그 색깔 넣어서 좀 선글라스처럼 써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변색으로 써도 되게 좋을 것 같고.
네네, 네.
또 자크 하나 더 있네.
그래서 이제 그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가 높아졌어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산 게 이제 선글라스.
<laughs>
근데 얘도 그렇게 막 무겁고 그런 느낌 없이 얘는 그냥 좀 실내에서도 편하게 선글라스를 쓰고 싶어서 눈이 좀 보이잖아요.
약간 틴트 느낌이니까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서 너무 어둡게 안 하고 적당히 눈이 보이는. 근데 얘가 또 너무 블랙이면은 좀 무섭잖아요. 코받침이 얘는 또 골드. 이런 엣지가 조금 있어주는 걸 제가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.
숨어있는 그런.
나만 아는. 네.
근데 자크가 보면은 그 디테일 보이지 않는 데에다 엄청 신경을 써서 스크류라든지 engraving 돼 있는 거, 레이저 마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좀 간지나게 잘 돼 있어요.
네. 그리고 마이키타.
마이키타.
사실 마이키타는 캣츠아이가 굉장히 처음에 사실 보고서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땐 또 까만색을 샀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저희 엄마가 보자마자 가지고 가셨죠. 네.
<laughs>
다시 또 사고 싶었는데 이게 안 나온다고 모델이.
예, 단종이 됐다가 저희가 특별히 조금 더 스페셜 오더를 해갖고, 예.
네네네. 그러면서 그때는 블랙밖에 없었는데 화이트로 이번엔 했고요. 사실 얘도 거의 제가 요즘에 제일 많이 쓰는 안경.
여기가 탁 리프팅이 돼갖고 되게
네. 생각보다 크거든요, 프레임이. 여기가 좀 올라갔기 때문에. 그래서 얼굴도 좀 적당히 작아 보이고.
평상시 업무 보실 때 가볍게도 많이 쓰시나 이걸?
얘는 하루 종일 쓸 수 있어요. 얘하고 린드버그는 하루 종일 쓸 수 있어요.
20대 때는 간지로 쓰는데 이제 점점 점점 지나면서 <laughs> 이제 가벼운 쪽으로 이제.
네. 네, 지금은 이제 생존을 위해서 써야 되니까. <laughs> 네네네. 얘는 근데 사실 이 힌지가 이렇게 댕 하고 몬스터를, 네.
스크류가 없어서 맨 처음에 좀 무섭죠. 부러질 것 같기도 하고.
그래서 제 안경인데도 제가 움찔움찔해요. 이렇게 닫을 때마다.
요건 팁을 드리면 가까이 잡고 하셨을 땐 그런 느낌이 있는데 다리 끝을 잡고 하면은 되게 편합니다.
네. 아, 좀 덜하구나.
예.
근데 괜히 느낌만 그렇지 내구성도 좋고 가볍고 예쁘고 뭐. 근데 요거조차도 불편함이 없는 게 이제 마성의 린드버그.
나오네. <laughs>
얘는 거의 제가 생각하기에는 육각형 안경인 것 같아요. 정말 모든 걸 충족시키는.
기능성, 뭐, 이렇게 무게감,
네, 미감도 좋고 경량감에 질리지도 않고, 전 보잉 스타일이 잘 안 어울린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고 이 브릿지도 선호하지 않는데 이게 너무 이렇게 일자가 아니라 보면은 살짝 기울어져 있고 또 이게 보잉이 또 너무 이렇게 내려오지도 않고, 그리고 얘가 좋은 게 사실 마이키타보다 더
해갔는데 안착감이나 이런 게 조금 더 날걸요?
코에 자국이 안 남아요. 얘는 정말 자국이 안 남아요.
검안사와 건축가가 같이 디자인한 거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좀 functionable한 그런 거에 조금 더 가까이 가 있어요. 안경을 부각시키는 것보다 안경을 썼을 때 사람을 더 부각시키는 쪽에 더 심취해 있어요.
네, 맞아요. 오히려 이렇게 좀 쓴 듯 안 쓴 듯 하지만 그래도 썼을 때 확실히 그 브랜드가 주는 좀 classy한 느낌도 있고.
별거 없는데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 예, 예.
이 심플이 제일 어려운 거거든.
네, 네, 네. 그래서 사실 이 많은 안경 중에 하나만 써야 된다면은 아마 저는 이거를 고를 것 같아요. 사실 여자들이 어릴 때는 좋은 가방 무거워도 들고 <laughs> 무거워도 막 옷 입고 이러는데 이제 갈수록 무거우면은 다 에코백 들고, 네, 안경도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그치, 그치. 다 에코 그런 것 같아요.
예. 그래서 제가 이거 껴보고 너무 좋아서 저희 아빠가 원래 뿔테만 끼셨는데 너무 좋다.
예. 음. 음.
아빠 가벼운 거 쓰고 싶으시면 이거 추천한다 해서 그때 여기 같이 와서 고른 안경입니다.
음.
사실 이제 저희 아빠의 유품이기도 한데, 네, 마지막에 쓰셨던 안경이고요.
아이고, 아이고, 예. 음.
사실 이게 그냥 딱 보면 보통 그냥 할아버지 안경 같잖아요. 근데 이게 또 색깔이 또 오묘하게 그린이에요.
그러네.
네, 딥 그린이고 불빛에 이제 비춰지면 그린색이 살짝 돌면서 오히려 되게 부드러워 보이더라고요.
완전 블랙이나 그레이 이런 거보다는 그러네요.
네네네. 흔치도 않으면서 좀 점잖으면서 좀 부드러워 보여서 여러 가지 중에 이거를 고르셨었어요.
린드버그가 더 친밀도가 있어질 수밖에 없겠네.
네.
아버님 때문에.
<laughs> 제가 아까 그 마이키타의 캣츠아이의 성공으로 <laughs> 또 다른 캣츠아이를 발견하고 크로마츠를 하나 샀는데요.
또 다른 try. 이건 외도하신 것 같은데?
<laughs> 네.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예.
얘 현대백화점 압구정점에서.
아, 예.
네. 얘가 그냥 투명이 아니고 약간 핑크빛이 좀 돌아요.
핑크네. 마이키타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있네요.
그리고 얘는 좀 번쩍번쩍하고,
두께감도 있고, 두께감도 있고, 말씀하신 대로 광도 있고, 그래갖고, 조금 더, 뭐랄까?
광도 있고.
좀 무게감이 좀 있다 그럴까?
네, 실제로 많이 무거워요. <laughs> 네, 많이 무겁고, 그리고,
마이키타 쓰셨을 때는 얼굴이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리프팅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안경이 이렇게 얼굴을 쭉 눌러주는 약간 좀 무게 잡으실 때 뭐 이럴 때.
네. 맞아요. 그리고 얘가 또 완전 투명도 아니고 살짝 핑크가 돌아서 의외로 얘는 옷 맞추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느낀 게, 아, 홀릭스에서 사야겠다.
<laughs> 이거는 약간 이렇게 도도해 보일 때 막 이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은데.
<laughs> 홀릭스. 그러니까 뭔가 좀 feminine 할 때 그렇게 하려고 산 건데 사실 생각보다 많이 안 써서 보시다시피 거의 새 안경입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저뿐만 아니고 주변의 사람들이 이런 투명테 고를 때 살짝 색깔이 들어가 있는 걸 고를 때 있잖아요. 왜 노란기가 돈다거나 그거는 안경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전 좀 비추해요. 옷 맞추기도 쉽지 않고 얼굴빛도 생각보다 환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.
이거 돈 많이 써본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, 이거는.
네.
<laughs>
그래서 투명테가 좋으신 분들은 정말 그냥 투명한 걸로.
그것도 정말 실제 소비자가 말씀드리는 팁이에요. 20여 년간을 한 매장을 다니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.
네.
예. 근데 계속 이렇게, 물론 다른 데서도 이렇게 보셨겠지만 계속 오셨을 때 저희 샵에 이렇게 좀 뭐 그런 게 있나요?
네.
장점, 단점 이런 거?
좀 다녀보니까 curation이 잘 돼 있어요. 네. 사실 초창기에는 다른 데 없는 브랜드가 여기 있었기 때문에 온 게 제일 컸고요.
그쵸, 그쵸, 그쵸.
이제 안경, 특히 이제 하이엔드 안경들이 많이 대중화가 좀 됐잖아요.
네.
가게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, 그리고 사실 여기 주변에도 또 안경점이 많고, 막 생기기 시작할 때 다른 안경점에 가서도 좀 구경도 해보고 했는데, 확실히 여기가 실제로 예쁘기도 하지만 더 웨어러블한 안경테가 많고, 그리고 이제 다른 데서 산 안경은 예쁜데 뭔가의 다른 문제점으로 안 쓰게 되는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.
많이 생겼어요. 여기 많이 생겼어요.
근데 이제 확실히 오래 쓸 수 있는 점까지 좀 고려한 curation이 아니었나.
중요한 포인트입니다, 지금.
네, 그게 근데 진짜, 진짜예요, 제가.
<laughs> 안녕하세요. 홀릭스 정이사입니다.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정세영 고객님하고 찍은 게 후반부에 거의 마무리 과정이 날아가는 바람에 인사드린 부분이 잘렸어요. 그래서 죄송하지만 그건 이제 제가 혼자 이렇게 마무리 인사드리고요. 앞으로 이제 고객님들 나와서 촬영하실 때 저희 더 열심히 하고 카메라 좀 더 해갖고 이런 일 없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